음!
오늘 호영이 손이 날카롭네.
음.
와. 원래 저런 거 잘 안 하는데 쟤 오늘 손질 좋네.
손이 숙여.
오늘 대도다 대도. 와, 막. 어, 라이브러리 오늘 움직임이.
<laughs> 라이브러리. 아, 무릎 아프다. 아, 씨, 그냥 막집 보내줄 걸 그냥.
아까 그거
씨, 괜히 망했다. 너무 너무 지금 있어가지고 씨, 무리해서 망했다. 와, 패스 좋아. 아, 패스를 너무 잘한다 저분.
이럴 수 있다. 힘만 더하면 힘.
그러니까 힘이 힘도 좋은데 컨트롤도 또 잘 되고. 하이에서 막 로우 안 보고 그냥 바로 막 논스톱으로 뿌려보네.
와, 저거 어찌 하는 거고? 슛 자세도 안 잡고 때리고. 와.
아! 야, 좋다.
아, 라, 대도 라이브러리. 어.
까비.
예.
와.
역시 그림자 연구일. 가자, 쿠쿠.
그, 쿠쿠 밥솥.
그 아니 요새는 쿠쿠 안 하대.
어, 우리 너무 뭐라 했는 것 같아. 너무 놀려서 안 하는 것 같아.
아니 뭐 지금 많이 놀리던데.
<laughs>
재밌다 재미.
그래.
아, 인더가.
야. 아하. 와, 나이스. 야.
야, 저게 더. 와, 밀어 넣는 거 달인이네.
와.
야, 잘한다. 와. 아니 근데 한참 형들 하는데 따라와가지고 하는 게 진짜 열정이 대단하다.
그렇지.
Nice good D.
십 대 그냥 친구들이나 했지 나는.
몇 살이야?
고등학생이라는데.
에?
응.
진짜?
응.
고등학교 때 저 정도 한다고.
자.
거의 원호 전성기 때를 보는 것 같아.
아, 원호가 또
전성기가 있었어.
원호 고등학교 때 장난 아니었다.
원호 고등학교 때 장난 아니었단다.
그래? 공 안 주면 존나 지랄했다.
<laughs> 지금이랑 다르게 아주 공격적인.
그래. 근데 진짜 공격적이었다 근데.
음.
와, 와 저래 변했는지 모르겠다.
도대체 근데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소극적으로 변한 건데? 어디 갔다 한번 깨졌나?
농구하다 많이 아팠나 봐.
<laughs> 야, 패스 지렸다. 와,
밀어넣는다, 밀어넣는다. 따라간다.
역전했다, 역전했다.
역전했나?
아, 어쨌어. 많이 딸리고 있네.
어?
어, 트래블링. 이거 너무 트래블링인데.
음, 캐치하고 떨어져.
배차고 한 번 더 점프했다.
저거는 너무 너무 보인다.
어, 점프했어.
빨리 했으면 안 됐을 것 같아.
한 번 더.
야, 미친.
와. 확실한데.
지렸다.
가스는 확실한데.
한 번 더. 나이스. 아, 까비. 올라.
아, 왜, 그거 왜?
아이. 들어가서 다행.
그래.
<laughs>
잡아라, 호양아.
어, 라이브러리, 어!
이거 쳐도 되는데.
어.
음.
바로 사과. 빠른 사과.
마지막, 마지막 컷.
오!
아.
하이라이트. 하이라이트.
나이스. 아,
<laughs>
나이스. 와, 열정. 저걸 잡네. 가자, 호영전.
와, 호영이.
에라이. 넘었다.
이거 안 맞다.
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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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아.
와, 입 맞았지. 아, 자유투.
어? Good shot.
자, 오, 들어간다 또. 아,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.
네, 올라가야 돼.
<laughs>
리듬에 따라서 바로 올라가.
와. 한번 때려, 때려.
일 대 일 대 일 대.
자신감, 자신감, 자신감.
때려, 때려. 이 된다. 이 진짜 진짜 된다.
아, 까비.
안 된다. 자신 없어.
너무 빨, 너무 빨랐다.
자신감.
너무 빨랐다. 어! 못 뺐어.
아. <laughs> 아니, 승관이 또 이쪽으로 와서.
재밌더라고요, 이런.
<laughs> 아, 까비.
까비.
야, 이거 강했다, 강했다. 오!
와.
와!
분리.
시간 없다, 때려!
와, 미친.
와.
블락 당, 블락까지 당했어.
급하게 안 해도 되는데.
나가라 나가라.
아!
이거 역전 맞으면 서러워 때문에.
<laughs>
나이스 패스.
십칠 초, 십칠 초! 시간 간다, 시간 간다. 난 시간 안 잡는다. 오!
와! 아!
오!
아!
사, 삼, 때려, 때려. 슛, 슛, 슛 해야 돼. 슛 해야 돼.
오.